T 문자 도구로 화면 상단에다 클릭하고 컨트롤 V 해주겠습니다.
서체를 꾸며볼게요. 자, 블럭 잡고 우측 속성창으로 옵니다. Property 창이고요. 기존 25전 이하 버전은 Essential 그래픽 창이 되겠네요. 서체를 학교 안심 둥근 미소 TTF체 지정할게요.
자, 여기 글자 자막에 쉽게 아래에서 흐르는 모션을 만들어 줄 건데요. 개체 선택을 해제할게요. 그러면 그래픽 창에 이 마우스 휠을 내리시면, 속성창 마우스 휠을 내리시면 반응형 디자인 시간 intro outro 지속 시간이 있고요. 여기는 지정하지 않을게요. 지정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롤에 체크만 하겠습니다. 이 롤 부분에 체크만 하시면 자동으로 하단에서 위로 흐르는 모션이 만들어집니다. 자, 플레이 해볼게요.